라인 차권으로 나올 수 있는 차선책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삼복승에서는 사 번, 이 번, 육 번, 사 번, 이 번, 칠 번인데 사 번, 이 번, 칠 번 쪽을 저는 먼저 보겠습니다. 사 번, 이 번, 칠 번 쪽을 먼저 보고 사 번, 이 번, 육 번은 차선책 노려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어, 일 번 황승호, 육 번 이영구, 그리고 오 번 강호 선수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입니다. 어, 삼복승 경주권은 잘하면 이번 경주 한 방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경주인데, 어, 김영호 진흥원님께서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일 번, 육 번, 오 번 사선수보다 압도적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요거 한 세 개 경주 끝나면 이제 저희가 철수를 합니다. 예, 조금 시끄럽더라도 양해 바라고요. 어, 결승, 어, 특성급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십삼 경주 같은 경우는 지금 강호 선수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컨디션도 올라왔고 자신감도 올라왔기 때문에 어제 선행, 선행을 했을 때 십일 초 일 대를 가고 십팔 초 삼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번, 일 번, 오 번도 먼저 보시고요. 일 번, 육 번, 칠 번도 가능성이 있다는 점. 황성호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좋아서 일 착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 번, 육 번, 칠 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육 번, 칠 번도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일 번 황승호, 육 번 이영구, 그리고 오 번 강호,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어, 기량상 월등하기 때문에 삼복승 경주권 일 번, 육 번, 오 번을 먼저 봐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쌍승식 경주권은 일 번 황승호하고 육 번 이영구 선수의 쌍으로 좁혀볼 수가 있겠는데, 오 번 강호 선수가 뭐 육 번 이영구 선수를 끌어준다고 하더라도 일 번 황승호 선수가 저는 직선에서 육 번 이영구 선수까지 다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가지 마세요.
그래서 일, 육 가능성을 먼저 봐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육 번하고 오 번이 워낙 뭐 친하기 때문에 두 명의 선수 협공이 통한다면은 육 번, 오 번 정도 차선책 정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삼복승 투자가, 어, 십삼 경주는 가장 안정적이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광명 특성급 십사 경주를, 음, 살펴보도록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치면 여기 두 개 지금 올라가 있어요.
어, 광명 십사 경주는 삼 번 성낙송 선수의 우승권 이름이 매우 유력한 경주인데요.
내도 올라가 있어요.
기종훈련 때 보니까 삼 번 성낙송 선수의 얼굴 표정이 상당히 밝아 보였습니다. 이번 주 결승 경주까지 삼 번 성낙송 선수 상승세를 이어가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삼 번 성낙송의 우승 속에 후착을 찾는 경주 아니겠습니까? 칠 번 정정규하고 이 번 배민구 선수가 돋보이는데 어느 쪽을 보세요?
네, 저는 이제 김현준 선수를 좀, 아, 윤현준 선수를 좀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현준 선수하고 정정규 선수의 연대 플레이가 좋기 때문에, 어, 박승현 선수가 뒤로 가면은, 어, 성낙송 선수의 뒷자리를 가져가고요.
네네.
어, 윤현준 선수, 정정교, 성낙송 선수 이렇게 줄서기로 해서 김현준 선수가 선행을 가면은 저는 삼복승 안에까지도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충분히 있다는 점, 어, 참고하시면서 삼 번, 칠 번 우선을 보시고, 삼복승, 삼복승에 대한 부분은 삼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칠 번, 오 번 이 두 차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현준이요. 네. 네, 삼 번, 칠 번 기본에 삼 번, 칠 번, 오 번, 삼 번, 칠 번, 일 번까지도 봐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쌍승식이 이번 경주는 삼 번 성락성을 중심으로 해서, 어, 칠 번 정종규하고 이 번 배민구 선수가 그 팔려나갈 가능성이 높은 게임인데, 어, 삼 번 성락성 선수가 배민구 선수하고는 지저훈련 때 함께 호흡을 맞췄고요. 칠 번 정종규 선수하고는 또 동갑내기 또 친구입니다. 근데 제가 정종진 선수하고 지난주 그 전화 인터뷰를 하면서 한 시간 가까이 통화를 하면서 어, 요즘에 그 김포팀 선수 중에서 몸 상태가 누가 좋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정종규 선수가 가장 좋은데 본인의 바턴에 이어서 앞으로 김포팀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강자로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정종규 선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종규 선수를, 어, 정종진 선수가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점. 어, 전일도 뭐 차 나가는 걸 보니까 정종규 선수 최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칠 번 정종규 선수 윤현준 선수의 도움을 받는다면 전체기 타이밍 충분히 잡을 수 있고요. 삼 번 성락성도 정종교가 몸이 좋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삼 번하고 칠 번의 전략적인 연합 먼저 봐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삼 번이 칠 번을 크게 넘어서면 뭐 배민구 정도, 삼, 칠, 삼, 이 경주권 정도 차선책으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십오 경주 살펴보겠습니다. 삼 번 신은섭의 우승권 이름이 매우 기대가 되고 있는 경주인데, 어, 후차권이 좀 난타전입니다. 육 번 이육동도 있고 일 번 조지현도 있고, 어, 이 번 김민준 선수도 있겠는데 과연 어느 선수가 삼 번과 공조를 이루느냐, 이 점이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십오 경주를 안정권으로 봤습니다. 삼 번, 육 번 먼저 보시고요.
네네. 네네.
이육동 선수 워낙에 지금 테크닉도 좋고요. 또 후미에서 이제 다툼에 대한 부분도 완벽하기 때문에 삼 번, 육 번 먼저 보시고, 조주현 선수 선행 가면은 삼복승 안에 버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제도 조금 경주를 탔던 부분도 있었고, 어, 그러나 지금 컨디션도 좋은 김민준 선수도 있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삼 번, 육 번, 일 번, 삼 번, 육 번, 이 번, 그리고 칠 번 복병으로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육동 선수의 뒷자리 문영윤 선수가 가져가면은 쫓아가는 데는 아무 문제 없기 때문에 문영윤 선수도 한번 보시라는 점. 어, 그러나 두 차권 삼 번, 육 번, 일 번, 삼 번, 육 번, 이 번 드리고요. 좀 이따가 제가 추천 차권을 드리고 그리고 남아있는 이 선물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신은섭 선수의 우승권이 뭐 무난한 상황 속에 삼 번 신은섭이가 진짜 절친한 선수들이 서울 최고 그리고 원래 한체대권 선수들이 설정합니다. 육 번 이육동하고의 관계도 괜찮기 때문에 삼 번 신은섭과 육 번 이육동 역시 먼저 봐주셔야 될 것 같고, 어, 일 번 조주현 선수가 삼 번 신은섭하고 동계훈련을 함께했던 멤버다 보니까 만약에 삼 번이 육 번을 챙기지 않는다면 일 번 조주현을 챙길 가능성이 있다는 점, 삼 번하고 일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 차선으로.